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불암 태극도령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음, 저의 영, 영상을 뭐 참고하려고 어, 또 어, 좋은 생각으로 어, 이렇게 찾아 들어와 주셔서 어, 제가 전달하는 메시지를 들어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어, 댓글도 남겨주시고 엄지척도 어, 올려주신 여러분 음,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이번 시간에도 어, 또 좀 음, 제가 어, 어, 아마 중도 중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중복이 될 수도 있는데 에, 너무 이런 일들이 에, 이런 그 무속 세계에서 발생이 되고 있나 봐요. 음, 어, 저한테 이제 오는 그 손님들이 여러 명이서 자꾸 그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음, 이제 궁금하다고 이제 물어보기도 하고 뭐 좀 그래요. 음, 어, 어떤 얘기냐면은 그 구슬하다 말고 그 무당들이 담배 피는 거 이거 <laughs> 이거에 대해서 얘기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담배 피는 무당, 응? 아니 무당이 이, 담배도 필 수 있지. 뭐, 뭐 무당은 사람 아닌가? 그렇잖아요. 담배는 피라고 나온 거고, 그리고 몸이 해로워서 피고 싶지 않은 사람은 안 피겠지. 그리고 담배 사다 줘도 몸에 안 맞는 사람은 담배 안 펴요. 그리고 담배 피다가도 자기가 몸에 안 맞으면 안 펴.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담배 펴서 좋고 몸에 맞으면 피지 말라고 해도 그냥, 응? 자기들이 그냥 어떻게 해서라도 꽁출해도 길거리 꽁출해도 주워서 피는 거요. 이게, 응? 술도 마찬가지고, 어? 담배도 마찬가지고. 근데 술은 먹고 이제, 에, 정신이 이상해지고 이상한 행동을 하니까 이제 문제인데, 담배야 뭐 사람들을 없는 곳, 한적한 곳에서 피는 거야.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기호식품인데 담배는. 하지만 이제 사람들 많이 모여 있는 곳이나 어, 나 이외에 여러 명이 있는 곳에서 담배를 필 때는 조금 조심은 해야죠. 왜냐하면 담배 안 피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담배 피고 들어오면 옷에서 어, 또는 입에서 어, 담배 냄새가 아, 이제 심하게 나요. 심하게 나면서 악취, 악취같이 느껴지거든요. 어, 그 담배 피는 사람 몸에서 악취가 난단 말이에요. 그럼 담배 안 피는 아주 깨끗한 이런 사람들은 담배 피는 사람이 옆에만 와도 대번 알아요. 음, 아주 기분이 이제 나빠지고, 어, 좀 불결하게 느껴지고 그 담배 냄새 막 그런 것이. 그리고 또 남자가 혼자 살면서 또 담배 피고 그런 사람은 또 방 안에서 어, 담배 피는 사람들이 있어. 옛날에는 또 담배를 방 안에서 피기도 하고 막 옛날 사람들은 그랬거든요. 그 혼자 살면서 방 안에서 담배 피면은, 예? 담배 냄새가 옷에 쩔었잖아. 그러니까 호레비니까 또 누가 빨래를 해줘? 안 해주지? 그러니까 그냥 옷도 옷걸이에 쫙 걸어놓고서, 응?
방 안에서 어, 혼자 사니까 지가 담배를 핀단 말이에요. 창문은 좀 뭐 열어놓고 피겠지만 창문으로 담배 연기가 빠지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리고 담배 하나 피면은 가만히 있냐고. 이 꼴초들은 한 십 분, 이십 분 있다 또 펴. 어? 창문은 열어놨어도 십 분, 이십 분 있다 또 피고, 응? 한 삼십 분 있다가 담배를 또 피고, 응? 계속 펴 담배를. 아주 어, 이 니코틴 중독이 돼서 땡기니까. 그러면은 창문을 열어놨다 하더라도 그 방 안에는 계속 담배 냄새가 어, 이렇게 에, 있을 수밖에 없고, 그 담배 냄새는 그 호래비에 에, 옷에 에, 스며들 수밖에 없어요. 그럼 담배를 오늘만 피나? 어? 어제도 폈고 그저께도 폈고, 어? 사 일 전에도 폈고 일주일 전에도 폈고 한 달 전에도 폈고 두 달 전에도 폈고, 어? 일 년 전에도 폈고, 일 년 <laughs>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과연 그 방 안에서, 이게 요즘에는 그런 사람이 없겠지만, 예? 그 방 안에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이 담배 피는, 혼자 사는 이 호래비가, 응? 과연 며칠이나 담배를 안 폈을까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집에 안 들어온 날 빼고는 계속 담배를 폈을 거야. 그리고 한겨울에 이제 창문 열어놓으면 추우니까, 예? 그때는 안 폈겠지만. 그러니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그냥 계속 방 안에서 담배를 피니까 얼마나 담배 냄새가 쩔겠습니까? 어? 그럼 옷, 방 안에 있는 옷에 다 쩔어. 어? 그러면 답이 딱 나와. 옷에 담배 냄새 배고, 어, 잘 안 씻어가지고 칙칙하고, 혼자 사니까 또 이 호래비는 안 씻어 잘. 왜? 깔끔하게 보여야 될 이유가 없어. 여자가 없는데? 혼자 사는데? 응? 뭐 깨끗하게 해야 될 필요가 없잖아. 그냥 지 편한 대로 사는 거지. 그러니까 편한 대로 살면서 방 안에서 담배도 피고 막 그러다 보니까 얼굴 모양새도 깨재재하고 좀 칙칙하고, 그런 상태에서 입고 나온 잠바에서는, 응? 담배 냄새가 그냥 막, 응? 한 삼백 일 동안 묵은 막 담배 냄새가 나니까, 어? 담배 안 피는 사람 입장에서는 얼마나 그게 구역질이 나겠어요. 그건 대번 나오는 거야. 호래비 딱 그냥, 어? 혼자 사는 사람 그냥 대번 답 나오는 거야. 이거는 점쟁이가 아니어도 알아. 어? 점 보는 사람이 아니어도 혼자 산다는 게 그런 걸로 느껴지거든요. 어, 결론은, 결론은 뭐냐면 담배 안 피는 사람은 매우, 어, 그 냄새를 싫어하고 불쾌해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기 잘 되는 곳에서 담배를 펴야 되고, 환기가 잘 되는 곳, 그리고 많은 사람들 모여있는 공공의 장소에서는 안 펴야 되는 거고. 저도 담배를 핍니다. 저를 담배도 피는데 웬만하면 흡연 장소에서 피고, 음, 사람들 모여있는 곳에서는 저는 이제 담배를 안 펴요. 음, 되도록이면은. 그리고 조심히 피려고 하고, 음. 아, 그리고 되도록이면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담배 냄새가 전달되는 걸 알기 때문에 이제 저 역시도 좀 조심을, 조심을 하려고는 하죠. 그런데 이제 이 무당이 담배 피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여기까지 서두가 길어졌는데, 무당이 담배 피는 거에 대해서 자꾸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니까 무당도 담배는 펴도 된다. 어, 왜 그러냐 했더니 어, 굿하다 말고 담배를 핀대요. 굿하다 말고 어, 뭐, 그, 그 모여있는 그 무당들이 다 같이 담배를 핀다는 거예요. 어, 그 이제 굿방에는 신선생도 있을 테고 제자도 있을 테고, 어? 또 청배 나온 무당도 있을 건데, 있을 텐데, 에, 굿상 차려진, 음, 상이 차려져 있는, 제물이 차려져 있는, 과일도 차려져 있고, 뭐 밥, 나물, 떡 이런 것들이 차려져 있는 조상님들을 어, 이렇게 달래주고, 어, 이렇게 빌어주기 위해서 어, 차려놓은 굿하다 말고 어, 굿하는 장소, 거기에서 어, 쉬는 시간에 무당이 담배를 피고, 또 어, 법사가 축원하고 있으면은 다른 무당은 또 법사가 축원하고 있는데 뒤에서 담배를 피고 있다는 거, 이렇게. 예? 이렇게 저기서 막 축원하고 있는데 막 등가 등가 막 축원하고 있는데 뒤에 있는 무당은 담배를 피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응? 그러니까 그 굿하는 사람이 담배 안 피는 사람은 굿하러 갔다가 얼마나 어, 힘들겠어요. 어? 굿은 하고 있지 빌고는 싶은데 이 옆에서 담, 굿하는 시간인데 담배를 피고 있지라고. 그리고 이제 잠깐 쉬는 시간이면은 또 너도 나도 또 한 사람이 담배 피면은 음? 담배 피는 사람은 같이 피고 싶어 하거든요. 담배 피는 사람들은 또 모여서 같이 피는 또 그게 있어. 어, 단체로 모여드는 게 있습니다. 술꾼들은 또 만나서 술을 먹잖아. 담배 피는 사람들은 예, 혼자 뒤에서 담배 피고 있다가 이제 법사가 축원 끝났으니까 또 담배 안 피던 무당도 또 예, 담배 피러 댐빈단 말이에요. 재털이 앞으로. 어? 아니 담배 피고 싶으면 나가서 피고 들어오지. 거기 굿하고 있는데 축원하고 있는데 거기서 담배 피는 무당이 이게, 예? 이거는 문제입니다. 무당이 담배를 피는 거는 문제는 없어요, 사실. 그런데 때와 장소가 중요한 거예요. 응? 무당도 담배 필 수 있어. 일반 사람도 필 수 있고. 하지만 일반 사람들도 때와 장소가 문제가 될 수 있고 안 될 수 있고 하듯이 무당도 역시 때와 장소에 따라서 담배 피는 것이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응? 이 무당이 담배 피는 얘기 예전에도 내가 했던 것 같은데, 어, 점사 보는 점방에서 점상에서 담배 피는 무당, 어, 이거는 신명을 에, 우습게 하는 행위입니다. 어, 점상에서 담배 피면 안 됩니다. 아, 아무리 담배 피는 할아배가 와도 어, 그건 담배 피면 안 돼요. 담배를 피고 들어와서 상담을 하는 거는 뭐 딴 데서 피고 들어왔으니까 상관없지만 점상에서 담배를 핀다는 거는 음, 말이 안 돼요. 왜냐면 상대방의 조상님, 음, 예를 들어서 어, 상대방 점보러 온 사람이 에, 신기가 있는 사람인데, 응? 아주 정갈하신 에, 대신 할머니가 어, 따라왔다고 생각해봐. 어? 그 양반들은 냄새나는 거 되게 싫어해요. 어? 그런데 전부는 무당이 에? 할아배가 실려가지고 어? 곤방대로 담배 피던 할아배가 실려서 어? 담배를 뻑뻑 피면은 그 앞에 전보러 온 그 할머니 신이 좋아하겠냐고요. 아주 질색팔색하지. 에?
거기서부터 이미 틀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손님이 어떤 신명을 같이 모시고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점 보는 사람 자체가 어, 점상에서는 담배를 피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어? 자기 혼자 있을 때야 뭐 할아버지가 실리든 할머니가 실려서 담배를 피든 에? 뭐를 피든 에? 지푸라기를 말아서 피든 에? 종이떼기를 말아서 피든 에? 수수깡을 말아서 피든 뭔 상관이야. 지 혼자 있을 때 상관이 없지. 근데 손님 오면서 상담하면서 담배 피는 거는 잘못된 무당이고요. 그리고 또 특히 굿하다가 굿방에서 어, 담배 피는 무당들, 에, 아니 어디서 피는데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어, 굿하다 말고 재물 차려진 그 굿, 굿하는 장소 방 안에서 그렇게 담배를 핀대요. 그냥 막 담배 재떨이가 수북이 그냥 막 어, 쌓일 정도로 어, 담배를 펴댔다는 거야. 어? 이 무당들이 이게 제정신이냐고요. 이건 미친 짓이에요. 예. 그러면 이 무당들한테 이제 왜 그렇게 담배를 피냐 하면은 이 무당들이 둘러대는 건 또 잘해. 응? 어떻게 둘러내냐? 담배를 좋아하고 담배를 피던 조상이 와가지고 어? 실려가지고 내가 대신 담배를 펴주는 거다. 이렇게 말은 잘해요. 어? 그런데 그 논리가 어, 안 맞고 어, 어, 틀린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조상이 와서 담배를 피던, 담배를 좋아하던 조상이 와서 필 수도 있어. 그런데 조금 조심을 해야 돼. 왜? 거기는 조상신 말고 신령님들도 청배를 하거든요. 굿을 할 때는 조상을 청배해서 축원을 하는 게 아니라 위, 위 신명부터 축원을 해서 음, 초혼을 하거든요. 청배라고 해요. 그거를 예, 내려 어, 청한다. 어? 신명 축원을 하거든요. 법사가. 그래서 신명을 축원을 하는 것이 뭐냐면 조상을 축원하기, 추, 축원해서 부르기 전에 예? 오왕 명산, 팔도 명산, 산왕 대신님들, 예? 또는 예, 신령님으로 계신 도사 할아버지들, 뭐 그런 분들, 예? 뭐 장군님들, 뭐 옥황상제, 예? 북두대성 칠원성군, 어? 불사대신, 삼불제서, 어? 이런 신명님들을 전국의, 대한민국의 전국의 무당들이 섬기는 신들이 또 있거든요. 산신은 다 믿잖아. 그 다음에 용신도. 응? 산신이 뭐 그 무당 개인의 소유가 아니거든요. 어. 서해바다 용왕 대신, 남해바다 용왕 대신 개인의 소유물이 아니에요.
남해 바다, 동해 바다 용왕 되시는 그 대한민국 어떤 무당이든 다 섬기고 모실 수 있거든요. 그런데 굿할 때는 그, 그런 그 신명님들부터 신명 축원을 해서 먼저 어, 정성을 올리잖아. 그 다음에 절차가 조상님들 축원해서 조상님들도 흡양하게 에, 그렇게 하고, 또 무당이 이 몸에 실어서 어, 조상을 대신해서 이야기해주는 공수를 내려주고, 예, 순서가 그렇단 말이에요. 굿 순서가. 그러니까 축원하는 순서도 있어. 그러면은 자, 신명 축원을 해서 신명을 모셔놔서 거기다가 어, 안정을 굿하는 시간 동안 어, 청해놨는데, 조상신이 와서 담배 피는 조상신이 왔다 해서 거기 신명이 계시는 곳에, 예? 높으신, 예? 옥황상제님 또는 칠원성군님들, 예? 산신님들이 거기서 좌정하고 계신데, 예? 좌정 안 할 것 같으면 뭐하러 축원해? 축원도 하지 말아야지. 예? 산신 축원을 뭐하러 해? 지랄했다고 해? 하지도 말아야지. 예? 그런 분들 축원해 놓고서 조상신이 왔다 해서 그런 신명님 앞에서 조상 귀신이 담배를 피면 이게 맞냐고요, 이치가. 예? 아무리 담배를 좋아하던 할아배 할매가 왔어도 담배를 안 피는 거예요. 담배가 피고 싶은 직인은 올 수 있지, 무당이. 그러면은 거기가 굿하는 장소니까 나 이외에 다른 신명이 계시다는 거를 이 귀신들은 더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담배 피는 조상이 왔어도 살짝 나가서 문 밖에 나가서 피고 들어올 수가 있는 거거든. 예? 그런데 그 방 안에서 담배 피면서 담배를 피면서 어, 니네 집 담배 피던 할아버지가 오셔갖고 내가 담배를 피고 있는 거다, 이렇게 둘러대는 아주 나쁜 무당들이 많거든요. 또 술을 먹으면서도 어? 니네 집 술 좋아하는 조상님이 실려서 내가 대신 술 먹는 거다, 이지랄하고 남의 조상 핑계는 다 돼. 예? 담배 안 피고 술을 안 먹고 해도 알아낼 수 있는 게, 술 좋아하시는 분, 담배 좋아하시던 분, 그런 거 안 펴도 흉내 안 내도 알아낼 수 있는 게 진짜 영이 맑은 거지. 예? 그런 거 흉내 내면서 신명님, 높은 신명님 앞에서 그런 거 흉내 내면서 어, 그 예의를 망각하는 행동을 하는 무당들은 정상적이냐고요. 이게 제대로 된 게 아니지. 지네들 귀신들이 붙어갖고 그렇게 담배 피고 술 먹고 그러는 거거든요. 왜냐면 신명 세계는 법도가 정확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조상 귀신들이 와도 자기보다 위에 높은 신명들이 계시면은 예의를 지켜야 되는 게 맞아요. 물론 공수 내리고 뛰고 놀 때는 약간 좀 평상시에 살았던 행동이나 성격을 표현은 할 수는 있어. 마지막에 공수 내리고 막 마지막에 할 때는, 맨 마지막 그 마무리 들어갔을 때는. 그런데 그 전에 법사가 축원한다든지 뭐 한다든지 할 때 때도 가리지 못하고 장소도 가리지 못하고 그렇게 담배를 뻑뻑 펴대면서 어, 방 안에서 굿방에서 어, 그렇게 굿행위를 한다는 거는 어, 미친 짓이다. 응? 어. 담배 피는 무당 굿하면서 어, 피는 거는 이거 미친 짓이에요. 이거 미친 짓이면 뭐 어떤 겁니까? 응. 그냥 미친 인간이야. 무당도 아니야. 그냥 미친 거예요. 어? 굿하면서 그 굿방에서 담배 피는 거는 미친 거 아닙니까? 미친 거지. 담배 피고 싶으면 나가서 피든지 옆방에 가서 피든지 사람들 없는 데서 피고 들어오든지 해도 될 건데 거기서 응? 담배를 뻑뻑 펴대면은 그거는 잘못된 거죠. 근데 일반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이제 거짓말을 하면서 음, 합리화를 시키면서 속일 수는 있지만 그게 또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은 또 저 같은 사람한테 와서 물어본단 말이에요. 어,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게 사실 맞는 거냐, 그 이치가. 그럼 나는 사실대로 또 어, 내가 배운 대로 아는 대로 설명을 해줘야 되, 되겠죠. 아니 그건 잘못된 거다. 무당이 담배 피는 거는 필 수 있다. 문제 없다. 하지만 점상에서 피는 무당, 굿하는 도중에 굿하는 어, 그 장소에서 굿방에서 담배 피는 거는 이거는 음, 뭐 정신 나간 무당들이다. 어, 올바른 어, 신명이 없다고 봐도 된다. 또 무당이 아니라고 봐도 된다. 어, 어. 그리고 아무리 신이 왔어도 그 당가집이 제갓집이 담배를 싫어하는 사모님일 수도 있잖아. 어디 사모님 앞에서 담배를 피워. 냄새나게 막 두통이 일어나게 구역질 나게끔. 담배 안 피는 사람은 구역질 난다니까요. 어? 입에서 냄새나요. 한 오 미터 안에서 있어도 담배 냄새 다 나. 담배 안 피는 분 평생 담배를 오십 평생 안 폈어. 어? 그리고 밖에서 담배 피고 왔잖아. 그럼 방 안에 있잖아. 딱 이 분, 삼 분이면은 오 미터 바깥에서도 담배 피고 들어온 거 귀신같이 알아요. 어? 모르는 게 아니야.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그럼 담배 안 피던 사람들은 그 담배 냄새 맡으면 아주 음, 막 거북스럽고 구역질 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남의 그 기분도 배려도 안 하고, 어? 하다못해 그 방 안에서 굿하는 방 안에서 담배를 피는 게 이게 제정신이겠냐고요. 제정신이 아니지. 미친 거란 말이에요. 제정신이 아닌 것이 무슨 신을 모셨다고 하겠어요. 신을 모셨을수록 그, 그런 거 하나부터라도 생각을 하면서 담배도 피고 술도 먹어야 어, 올바른 어, 생각을 하고 있는 음, 무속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자기가 이상한 행동하면서 어, 굿하는 과정에서 어, 그걸 합리화시켜 갖고 사람들을 속인다든지 거짓말한다든지 예, 그런 짓은 예, 하면은 불량품 무당이고 나쁜 무당이고 무당 흉내를 내면서 살고 있는 가짜 무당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에는 이 담배 피는 굿방에서 담배 피는 굿하는 도중에 담배 피는 가짜 무당들이 너무 많은가 봐. 아주 그냥 이 담배 가지고 질문이 너무 많네. 예, 아무튼 예, 이 이야기가 음, 뭐 또 다른 음, 뭘, 예, 뭘, 이 방송을 그 전에 제가 이야기했던 거 못 봤던 분들한테는 또 도움이 뭐 될 수는 있겠지만 들으셨던 분들은 어, 또 다시 재방송이라고 생각하고 어, 들으시면 되고, 처음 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아 그렇구나라고 어, 그 정도만 이해를 에, 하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상 태극도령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 유의해 주시고요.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